포카마켓이 왔습니다. 근데 진짜 오랜만에 시켜봤거든요. 이번에 제 출고를 근데 이거는 진짜 예뻐. 이거 뭔가 그렇게 예쁜 건 아닌 것 같아서. 시그 아이디 카드 교환한 거랑 그 포마 분철 탄 거 같이 왔어요. 아이디 카드. 예쁘다. 이거 뭐야? 다이소 사이즈 다 모르네. 이거 진짜 그냥 비닐이거든요? 그래서 포장할 때 이거 바인더 다 채웠습니다. 갑자기 후 앨범이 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포카고 엽서는 성우가 나왔습니다. 대충 구성품은 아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단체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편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마도? 네. 아, 제발. <gasps> 운학이! 운학이! 어, 뭐야? 운학이 풀셋. 솔직히 이 앨범이 제일 그게 예쁜 것 같아.
또 태산이 보세요. 고양이 같아. 저는 이게 너무 귀여웠어요. 이거 스티커가 진짜 그 비행기에 적혀 있었던 거랑 똑같을 거예요, 아마. 이거 엽서도 성우가 나왔네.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 열어볼까? 헉! 재현이! 헉, 운학이! 나 이거 완전 문학잡인데? 되게 많이 왔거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입양증하고 컨티뉴하네요. 왜 이렇게 작지? 비슷하네. 네, 아무튼 제 스타일 아니라서 이거 양도를 했고요. 네, 이대로 바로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여돌 비공개신 것 같고요. 네, 것 같아요. 빙까지. 태산이. 이거 응원봉에 붙이는 거예요. 뭐야? 엽서랑 정교한 포카예요. 너무 예쁘다. 끝! 두 개가 왔고요. 위버스에서 하나 왔고 그냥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박스가 너무 너무 귀여운데? 저는 이 앨범을 샀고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앨범을 하나 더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녹색 하나 더 시킨 건 학교 가서 뜯어보려고 하고요. 사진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나 문학점인가봐. 운학이가 나왔고요. 리우. 아이디카드 성우? 태산이? 재현이. 재현이다. 이한이. 또 성우가 나왔는데? 리우. 리우랑 재현이. 태산이. 네, 이 버전. 리우. 운학이. 성우. 태산이. 이거 4장 있어요. 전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MD를 한번 풀었었잖아요. 할부 재고 이렇게 채워놨잖아요. 목걸이를 제가 못 샀어요. 풀린지도 모르고 이거라도 샀습니다. 잘라, 포카 자르면 어떡해. 아, 뒤에 적혀있네. <gasps> 호나기! 태산이, 재현이. 태산이! 뭐야? 재현이. 성우. 호나기. <laughs> 태산이도 가지고 싶은 건 딱히 아니야. 이걸. 예쁜데. 해야지. 일단 똑같은 일단.
진짜. 한번 두들겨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나 예쁜데. 아, 왜 나네?
귀엽다.
이거 다 줘. 응. 태산이 나오지 않을까?
세상이야?
반택이 두 개가 와서 써볼게요. 이거는 편지이고요. 앨범. 요게 성교한 포카, 요게 구매한 포카, 요거 같이 넣어준 포카예요. 짱 많아. 일단은 이게 엄청 많네요. 제가 산 포카는 이렇게 두 장이고요. 포카 중에서 제일 뉴진스 포카를 줬어요. 뭐야. 끝. 안녕.